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맛집으로 소문난 백반집이나 기사식당에 가면 이 음식 때문에 유명해진 경우가 많습니다. 단일 메뉴지만 각기 다양한 조리법과 수많은 레시피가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으며 자주 식탁에 오르는 고기 요리. 만들기는 쉽지만 맛내는 것은 쉽지 않은 제육볶음입니다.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고기는 뒷다리살에 비해 육질이 단단하고 지방 함유량이 많아 풍미가 좋은 앞다리살을 사용하였습니다. 키친타월에 올려 앞뒤로 꾹꾹 눌러서 핏물을 닦아줍니다. 도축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선한 고기나 구입 후 바로 사용하게 되는 냉장육은 그냥 사용해도 누린내가 덜 나지만 냉동육이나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시간이 오래 경과된 돼지고기들은 해동 후 피물을 꼭 닦아주세요. 한 입에 먹기에 부담스러운 고기들을 원하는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시고 돼지고기 밑간을 하겠습니다. 설탕 2스푼을 먼저 넣고 진간장 4스푼, 혹시나 있을 잡내 제거를 위해 맛술 3스푼과 후추 반 스푼을 넣고 고기에 골고루 벨 수 있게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고기는 이렇게 20분에서 30분 정도 둘게요. 제육볶음에 들어가는 야채 손질입니다. 양파 하나를 반으로 잘라서 채 썰어주고 대파도 썰어서 요리가 거의 완성되는 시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을 완성해 볼까요? 숟가락으로 고추장 4스푼을 떠서 그릇에 담고 다진 마늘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생강을 갈아서 반 스푼, 물엿 2스푼, 참기름 1스푼 넣어 잘 섞어주세요. 양념이 뻑뻑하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냥 물을 넣는 것보다 기왕이면 과일의 단맛을 살짝 추가해주기 위해 배음료 3스푼을 넣어주었습니다. 배음료 대신에 매실청을 물과 혼합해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밑간을 해놓고 20분 동안 재워둔 고기를 강불에서 볶다 보면 기름과 수분이 나오게 됩니다. 고기의 색이 완전히 변할 때까지 볶다가 양념장을 넣어 완전히 익혀줍니다. 고기가 다 익었을 때 양파와 파를 넣어주세요. 야채를 완전히 익히는 것보다 입에 들어갔을 때 아삭거림이 있는 것이 좋으시면 지금 불을 끄시면 됩니다. 조금 더 익혀주게 되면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이 야채에 스며들고 양파와 파향이 고기에 입혀지게 되겠죠. 정말 맛있는 제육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만약 고기가 남아서 양념에 재워 놓아야 한다면 설탕을 먼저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 이후 나머지 과정은 똑같습니다. 앞다리살을 사용하였지만 좀 더 저렴한 뒷다리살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뒷다리살은 살코기가 많은 대신 지방이 적어 느끼한 맛이 없고 깔끔한 맛을 내는 부위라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를 재워놓게 된다면 야채는 함께 넣지 마시고 조리하실 때 고기를 다 볶은 후 썰어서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완성된 제육볶음에 통깨를 뿌리고 그릇에 담아내고 담아낸 접시 위에 먹음직스럽게 통깨를 조금 더 뿌려주면 매콤달콤 짭조름한 한국인의 소울푸드 제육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흔히 제육볶음을 직장인과 남자들의 소울푸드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반복되는 일과 속에 잠깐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점심 메뉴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제육볶음. 한국민속 대백과사전에서 제육볶음을 검색하게 되면 돼지고기를 양념해서 볶은 음식이라고 한 줄로 정리가 되어 있지만 누군가에겐 한 줄로 규정 지을 수 없는 많은 생각과 추억이 교차하는 음식이 아닐까요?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